아들내미예요. 네. 출발해요. 엘렐레 엘렐레 엘렐. 저희 탔어요. 택시 탔어요.
뭐라고요?
저희 택시 탔는데 <laughs> 아니 호텔에서 픽업 서비스 예약했는데 안 와가지고 저희 인신매매 당하러 가요.
아. 유리 닦으러 갑니다.
<laughs> 저 유리 바닥 만들어 가요. 또 매일매일 보고 싶었던 네가 도착. 두루두루 두루두루두루. 야, 여기 뭐야? 다 같이 서 빨리. 우리 머리 봐. 우리 머리가 라마야, 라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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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오, 뭐래 그래?
<laughs> 사진 저거 돈.
뭐라 했어? 이화원 왔어요.
아, 엑셀한다.
가운데 들어오니까 바람이 조금은 덜 불어요. 그 약간 애완 로봇 고양이?
AI 써 있어.
에, 진짜?
우와, 나도 만져볼래. 어머, 움직였다.
어머, 어머, 야, 너무 괜찮아, 너무 괜찮아.
말해. 야, 중국어 하는데?
뭐라고? 말한다. 아.
말을 하지 말지 차라리. 말을 왜 하니?
아, 야옹만 했었어야 돼.
야, 이렇게 앉아봐, 근데 진짜. 안 와봐. 앉고 이렇게 만지면 꼬리를 막 움직여.
뭐 애들이? 몰라, 나.
소식자야?
야, 근데 이 정도면 엠빵을 다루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수민, 이걸로 한번 다 닦은 거야. 그릇 요만큼씩 갖고 먹는데? 얘네 봐봐. 도토래.
APM. 우리 이거 살 거예요. 이거 패키징이 진짜 예쁘지 않아요? 근데 안에 열어보면 못 쓰고 패키징 진짜 예쁜데 열어보면 이런 색깔.
못 써.
패키징이 진짜 다 너무 예쁨. 와, 이거 진짜 예쁘다. 패키징이 진짜 예쁘다. 야, 이거 근데 쓸만하다. 저희 이런 거 샀어요. 차수민이 미니소에서 먹고 싶다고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네가 진짜 매실 같은데? 아, 너무 아파. 딱딱한데? 씨앗 있는 거 아니야? 엄마야.
표정 봐.
네가 샀잖아.
나 이따 후식으로 먹을래. 안 먹는 건 아니고.
나는 나중에 먹을래.
이따가 야식 먹고 후식으로 먹을래.
아, 나 근데 맛있어.
넌 안 돼.
맛있어.
너는 이미 뜯어서. <laughs> 여기 보면은 고양이 발바닥이. 근데 어떻게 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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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자꾸 네가 생각나. 한때는 부담스럽던 네가 또 매일매일 눈에 보이던 네가 내가 걸린 건가 아님 낚인 건가 너의 장난에.
망고 사고 해주세요.
난 뭐 먹지?
나 드디어 디지털 디톡스의 삶을 벗어나나?
나영석 PD님.
열꽃이에요. 가을로.
열꽃이 5,000원이야?
응. Not bad.
어, 맛있어. 너 떡이나 그런 거 먹어.
저희 요거 먹고 있자요.
어, 어떻게 했는데 이게? 몰라.
저희 소세지.
그냥 손에 됐다가 다 발라버리겠습니다. 꼴등은 피하겠습니다.
차수민만 얘기했습니다.
3등은 3등만 하자.
발라버리겠습니다.
시작!
오, 오.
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시작!
어, 이게 뭐야?
아니, 뭐야.
야!
넌 뒤졌다. 넌 뒤졌다.
가만두지 않을 거야.
널 없애버릴 거야.
시작! 야, 나 무서워. 너 신경 못하겠는데?
내가 기술 있다.
준비, 시작! 쟤 근데 도구 찾는데 괜찮아?
이 정도면.
야, 차수민 엉덩이부터 봐. 저 엉덩이가 지금. 준비, 시작!
와! 야, 얘는 진짜. 와, 야, 근데 예린이 그만.
우와. 야, 얼굴 개.
와, 씨, 엄청
야, 끝났다.
준비 시작.
우와! 와, 야, 대박이다.
한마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한마디.
시작!
와, 야, 얘네 다리들 봐봐.
내 손목이.
얘네 힘이.
야, 얘네 힘이 똑같은 거 봐.
야, 이겼다, 이겼다.
거예요?
1등 봐봐.
괜찮아.
고마워.
야, 누나, 야, 서열에 맞게 안 찍어줘. 이거 사고 있는데 다 아는 맛 골랐어요. 야, 저거. 아, 니네 아닌데? 아, 야, 니네잖아, 니네. 아, 이거 말고.
여기서 사진 찍어야 되나 봐.
아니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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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뭐야? 저 게임 같아.
귀엽다.
나 이거 야, 여기 야, 우리 저 기념품샵. 좀 만들지 좀.
여기 팝콘 냄새가 엄청 많이 나서 완전 영화관 안에 들어온 것 같아요.
근데 나 잘 찍고 있는지 모르겠어. 너무 좋아.
네.
大危险了，你必须马上。
不可能呢。
얼마인데 이게?
얼마야?
이다인이 트랜스포머 사러 가. 그거 방금 580 원래.
애들 이제 기절 안 해? 야, 찍으면 안 돼.
저희 갈게요.
수민이 왕따예요.
와!
어메라디 집에.
혼자 살았어.
检测到恐龙，
드디어 봤어, 우리.
对象。
코인이라고 나 나오지도 않았어.
2, 3, 4, 5, 6, 7, 8 M's in my bank accoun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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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my bank account. I got 1, 2, 3, 4, 5, 6, 7, 8 shooters ready to gun.
나나 Hello?
어머, 여기만 교정했잖아.
아니, 누가 저거 신경 쓰냐고.
야, 얘가 33,000원.
사실 혼자 <laughs> 화보 촬영하고 있음 여기서. 사람 아무도 없어.
중국은
그래, 맞아. 유니버설 나와가지고 버스 타고 북경오리 먹으러 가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택시에서 중티 노래 오져요. <laughs> 아, 너 이 나쁜 놈 이렇게 늦게 와가지고 내가 지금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
미안해.
저거 위챗페이로 저걸 QR코드 스캔해가지고 결제를 해야 된대. 아니, 주문을. 그래가지고 저기 갑자기 저기 다섯 분이 앉은 남자분이 와서 영어로 막 해석해주는 거야, 나를. 이 못된 녀석이야. 너가 고향에 사들 안 와가지고.
내가 지금 애들 버리고 여기 온 거야.
Don't try it.
아, 먼저 먹어보자.
따라해보래.
아, 잠깐 사진 찍고 싶은데.
그래, 拍照片吗?
어, 해.
이거 뭐야?
아, 밥이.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데?
전병.
밥 언제 오지?
이게 맛있는데 왜 안 먹네?
저희 이거 시험 100점 안 맞아도 가질 수 있어요. 여기는 판다와
데이트.
여기는 판다와 소개팅. 자, 하겠습니다.
네, 출발요. 이단이다. 아니야.
아니.
누구야?
야, 여기 한번 더 해야 돼. 그러면 여기서 누가 하는 걸로 할래?
소개.
소개팅 하자. 소개팅이 연락하는 거잖아. 소개팅에 걸리는 사람이야.
진짜 안 걸렸다고 미친 것들.
야, 우리가 먼저 반응해줄게. 사장님부터 갑니다.
아.
반응 먼저 어떻게 반응해줄까? 누구부터 반응해줄까?
이 반응을 다 한 거잖아. 보여주기나 해.
누군 거 같아?
나 윤호구.
너는?
나인 것 같아.
정답은?
뭐야? 이런 미친.
내놔라 이거.
찾으면 내가 영상 빨리 보내줄게.
내놔.
바로 그 핸드폰으로 바로 보내시면 돼요.
이런 미친. 내가 데이트, 종민이가 데이트 하자고 했잖아. 소개팅 같은 소리 하지 마 진짜.
뭐라고?
이지랄 진짜.
나
데이트 무섭다. 너 사귀고.
아, 부러워요.
야, 내일 있는 사람 없어? 이런 거 해야 되지 않아?
아, 부러워요. 우와, 야, 패키징 있다. 야, 편지를 썼어, 고양이가. 야, 패키징이 너무 예뻐, 진짜로.
못 읽는 편지야.
야, 찾으면 당장 읽어줘.
손편지 썼어.
진짜야? 야, 뒷장도 있어.
아니야, 거짓말이었어.
야, 열어봐.
뭐야?
야, 근데 이 카드는
내가 읽어줄게. 来爱的王 몰라. 来
인이잖아.
포기해.
무슨
来爱的 뭐 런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하는 주인님.
来爱的主人봐봐.
맞아. 爱的主人. 사랑하는 주인님에게.
어, 야, 나 너무 천재잖아.
그냥 거기까지 읽어.
뭐라는 거야?
재미없어.
땅.
어? 아!
야, 왔어?
근데 우리 톡방 추가해주면 안 돼?
야, 뭐래?
미친 크크 어디서 욕짓거리야.
<laughs> 야, 뭐래, 뭐래? 그거 가서 좋겠다.
이거 우리 톡방 추대하면 안 돼?
아니, 야, 니 혼자 해. 나 안 하고 싶으니까.
내가
따라다라다.
어머머. 내가 블루투스 연결을 해야 돼.
따라다라. 야, 꼬리까지. 야, 너무 고급지게 포장되어 있다.
미친 거 아니야?
야, 당장.
근데 눈 예쁘다.
근데 어제 남은 게 이거밖에 없나?
엉덩이가 말랑해.
우리 좀만 늦었으면 얘 없었을 듯?
어머, 어머, 야, 엉덩이가.
너 사고 오지 잘했네.
우와.
나 누가 사는 걸 부러워해본 적이 없어.
너 맨날 부럽다고 하잖아.
이걸 누르면 됐던 것 같은데.
조용히 해, 그냥.
너 맨날
말이 그런 거야. 알아?
<laughs> 너 맨날 누가 살.
이거 위챗으로 하면 돼.
어, 움직이는 거 아니야? 야, 움직인다, 움직인다.
귀여워, 귀여워. 제발 나 얘랑 사귀고 싶어.
얘 수화물로 붙일 거야? 아니면 기네 들고 기네.
들고 갈 거야.
동민아, 나 줘.
이 새끼가?
미안한데 엉덩이도 한번 만져보자.
아, 그래? 페어링 근데 페어링 안 하고도 안 될까?
여길 만는 소리. 우와, 야, 신문물, 신문물. 이거 봐봐.
너
아니, 고양아.
야, 그런 거 같아.
고양아, 아까처럼 귀엽게 울어야지.
<laughs> 왜 그렇게 말하는 거야, 얘는 왜 이러는 거야?
고양아. 어. 봐봐. 이게 너무 귀여워. 이거 지금 이렇게.
너 베이징덕 맞는 것 같아, 냄새가.
꼬치가 이렇게 폭력적으로.
목이 더 맥히는 거 아니야?
뭐지? 아니, 아니, 이리 와. 너 빨리빨리 와. 니가 그냥 내 옆을 계속 따라다녀.
야, 내가 침대 위를 훑을게.
야, 침대 위에 있어.
어! 야, 조심해, 조심해.
오케이. 침대 위에 있어, 파순이.
야, 이게 뒤에 있는 거 같지 않아, 소리가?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가. 아니야, 없어.
아니,
아직 있어. 끝까지 가. 포기하지 마. 아니야. 야, 봤어? 아니, 아니야. 야, 아, 너
야,
야, 나야? 야 빨리 빨리. 그리고 하나 둘 셋 하면은 한쪽 방향으로 겁나 뛰어. 그럼 얘가 무조건 깜짝 놀라서 도망가. 하나 둘 셋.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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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들어갔어, 안에 들어갔어. 빨리 빨리. 야, 여기, 야, 지나갔어 저기. 잡았다.
잠깐만, 너 제대로 퍼진 거야.
하나 둘 셋.
아, 뭐야, 이거 나야, 나야.
너야, 너야.
나야, 나야.
야, 잡았어.
야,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이거 얼마나 해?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야, 빨리 와. 아, 아니, 네가 잡고 있어야지.
어디?
아니, 너 왜 장난치냐고.
잡았어.
너가 야, 문 끝에 가보자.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아, 오케이, 가자.
야, 계속 겁나 빨리 움직여.
야, 여기 소파야. 아니야, 여기 문 여기가 소파야.
어?
일로 와봐.
야, 여기 있어. 야, 쇼파, 쇼파, 쇼파.
소파, 소파, 소파.
잡았다! 잡았다! 손. 아, 야, 너무 야, 잠깐만. 아야,
내려가서 내려가서. 힘이 너무 세.
나는 이번에 우다다다도 안 하고 난 진짜 이 천장에 애초에 뒤늦게 왔어. 난 저기 있다가 뒤늦게 왔어. 난 그냥 이 일 모든 거에 상관이 없는 사람이야.
잠깐, 너 근데 죽는다고 해놓고 왜 거기에 숨어 찍었어?
어?
너 죽겠다고 해놓고
내가 언제 죽겠다 했어? 난 살고 싶다고 계속 난 어?
둘 중에 한 명 죽자고 했잖아.
난 살고 싶은
근데 너 마피아여도 내가 이번엔 봐줄게. 잘 줬어, 근데 이거.
나 이제 여기야 움직이라고 여기 하는 순간 네가 바로 여기 앞에 너 그럼 너희 동선 똑같이 해봐.
야, 너 근데 봐, 얘가 여기 왔다가 여기 가는 거야.
너 동선 해봐. 너 처음 시작을 어디서 했어?
그래? 너지?
죽일까 말까?
죽여야지.
얘네가 내 손톱 꺾어서 죽여버렸어요.
우리가 언제 죽였어?
저 피가 뚝뚝 흘렀어요.
아니, 누굴 주지?
이 야밤에 이거 누가 시켰어?
야, 무화과 나 안 시켰는데. 어, 녹차 난 줄 알고 무화과를 시켰네?
진짜 너 그래 봐라 한번.
얘야.
이 생오레오는 누가 시켰어?
네 손. 아, 야, 이거 잘못 왔다. 나 이거 시킨 적이 없어.
야, 이거 봐.
먹어봤어? 싸가지 없는 놈. 그냥 초록색 같은 거. 아니, 이거 봐. 7개, 7개, 한 개 시켰잖아.
그러니까 네 녹차 맛이 없네. 녹차 맛이 여기 있다.
아니, 뭐하냐?
색깔을 잘못 봤나?
어.
얘는 녹차 맞잖아.
아니, 뭐.
야, 무화과가.
아니, 무화과를 네, 뭔가 이게 차수민 같아.
사진 찍을게. 내 거 진짜 귀여워.
집에 가자. 이제 한국으로 여행 가요. 돈 벌러. 3일차 마지막 디디태시.
3으로 했어야 돼.
3. 너무 홀리랜드 왔어요.
길 건너 친구들.
세븐일레븐 가면 안 돼? 저기 세븐일레븐
원래 아 가자. 갔다 가자. 어, 엄청 많아.
大家好，馒头花卷、粥包子、馅饼，免费和粥，免费续饭，欢迎光临如意。
띠리야.
하고 이쪽으로 넘어가서도 이렇게 하고 약간 가격이 다른가 보다.
취향 소나무인 애들.
우리 오늘 택시 내내 몰라. 아.
우리 산 것 좀 보여줘.
얘들아, 숙소에서 화장실을 가면 안 될까? 안 돼.
안 되지.
마려워.
우리 절대 안 돼.
싸버릴 거야.
아, 지금 나와서 나와서 숨 차, 숨 차, 숨 차, 숨 차. 나와서 기다리고 있어, 제발.
야, 우리 찍고 있잖아. 야, 우리.
방금 레전드 사건 있었어요. 여기 캡션에 적어둘게요.
뭐야?
야, 마파두부 냄새 나지?
마피아만 눈을 뜨고 제거한 플레이어를 선택하세요. 다시 눈을 감고 의사만 눈을 뜨고 살리는 플레이어를 선택하세요. 플레이어 1번이 죽었습니다.
어. 예진이가.
그는 시민이었습니다.
아니, 난 예진이가 지금 가짜 얼굴이야. 아니, 진짜로, 아니, 진짜 가짜 얼굴이야. 그냥 거짓말 얼굴이고 지금 말투가 화내는 가짜 느낌이야. 벌써 화났어. 그니까, 아니, 이게 그냥 말하면, 아니야, 이랬는데 갑자기, 아니,